안녕하세요. lovename입니다. 오늘은 처녀자리분들 5월 11일부터 5월 20일까지 열흘간의 운의 흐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드 살펴볼게요. 운의 흐름 좋습니다. 우선은 뭐 솔로이신 분들은요, 뭐 좋아하는 사람, 마음에 드는 사람, 그런 인연을 만날 그런 운대로 보여집니다. 그런 열흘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뭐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요, 뭐 이제 결혼 청혼을 받게 되실 수도 있고요. 이미 기혼자이신 분들은요, 다른 때는 속썩였던 우리 배우자가 요번 열흘은 그래도 왠지 사랑스럽게 보이는, 우리 가족이, 우리 배우자가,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다른 때보다 더 이제 나에게 있어서 소중하다라는 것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열흘, 그리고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또 하나, 대인관계, 대인관계에 있어서, 뭐라 그래, 내가 사랑스럽게 다른 사람을 느끼는 것도 있지만 다른 사람도 나를 믿어주고 응원해주고 뭐 그런 것, 내 든든한 지원군이 돼주는 사람, 그런 사람이 있다는 걸 본인이 느끼고 마음이 편해질 것 같아요. 요번 열흘 대인관계에 있어서 상당히 좋은, 마음이 그러니까 따뜻해지고 아주 좋은 그런 열흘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또 하나, 내 인기도 좋아진대요. 뭐 이게 그 대인관계에 있어서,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내 인기가 좋아지는 것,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떠한 계기로 내가 인기가 좋아지고 나도 상대방을 사랑스럽게 여기고 상대방도 나를 좋아해주고 신뢰해주고 그런 믿음이 생기고, 어떠한 계기로 그렇게 되는지는 알 수 없어요. 요 카드만으로는 알 수 없지만 어쨌거나 그 요번 열흘 운의 흐름은 대인관계에 있어서는 상당히 좋아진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인기남 인기녀로 등극할 수 있는 그런 열흘로 보여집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이제 대인관계하고도 그러니까 대인관계가 아닌 경우에는요, 일 관련이에요.
일 관련, 내가 소속되어 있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 관련, 내가 계약으로 되어서 지금 하고 있는 일 공부 관련으로도 나를 찾는 사람이 많아진대요. 나를 찾는 사람도 많아지고 나를 믿고 나에게 일을 조금 더 주게 된다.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어요. 일 공부 관련으로 나에게 더 좋은 무언가를 제공해주는 사람, 조건을 제공해주는 사람, 혹은 나의 능력을 높이 사서 나를 한층 더 일 공부 관련으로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그런 일을 하라고 연락이 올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번 열흘은요, 대인관계로 보나 일 공부 관련으로도 보나 요번 열흘 상당히 좋습니다. 나를 찾는 사람이 많아진다, 내 인기가 높아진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 또한 여러 사람들과 함께 잘 지낸다. 그렇기 때문에 마음이 편안한 열흘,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밑에 카드 볼게요. 밑에 건강운, 우선은 건강 나쁘지는 않아요. 나쁘진 않은데 뭐 이거 이제 임신이 조금 가능하기 때문에요. 그런 점은 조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외에는 내가 잘 알아서 똑순이같이럼 내가 잘 알아서 하는 사람. 그런데 이건 그런 건 있어요. 뭐 이거 좋겠네 저거 좋겠네 하고 이렇게 자료만 찾아보거나 뭐 그러지 않아요. 본인께서 다 직접 해보실 거예요. 이게 좋다고 하는데 나한테는 어떤가 이러면서 내가 직접 경험해보고, 아 이건 별로야, 다른 걸 해야 되겠어, 뭐 이런 식으로 내가 잘 알아서 똑부러지게 잘 한다. 요번 열흘 건강 쪽으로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금전운은요 돈이 조금 나갑니다. 경조사비 이런 걸로 돈이 조금 나가게 생겼습니다. 내 주머니에서 돈이 나가는 열흘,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낭비는 아니에요. 내가 막 이렇게 막 이거 사고 싶고 저거 사고 싶고 막 이렇게 막 술 마시고 흥청망청 쓰고 이런 건 아니에요. 꼭 필요한 곳에 돈이 지금 조금 나가는 것이기 때문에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일 공부 관련은 이거는 조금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나를 시기 질투하는 사람이 있대요. 일 공부 관련해서 내가 능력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일 공부 관련으로 나를 도와주는 사람, 나를 믿고 무언가 맡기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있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어떠한 일에 또 제안을 받을 수도 있는 거, 제의를 받을 수도 있는 거고. 근데 그걸 시샘하는 사람이 있다고 지금 카드가 알려주고 있습니다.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 조금 이 좋은 사람과 나를 시기 질투하는 사람 사이에서 내가 조금 이렇게 안절부절하는 그런 건 조금 있을 수 있겠어요. 본인께서 조금 요거는 잘 조절을 하시면 요번 열흘 조금 너무 이게 지금 너무 아쉽습니다. <laughs> 다른 카드가 다 괜찮은데 요게 지금 너무 내가 불안하대요. 다른 사람들에게 밉보이고 싶지도 않은 마음이 있다고 지금 카드가 알려주고 있어요. 나를 좋게 보는 사람, 글쎄, 이 지금 위에서 대인관계가 너무 좋기 때문에요. 이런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 나에게는 충격이 될 수 있다. 일 공부 관련으로 내 능력을 나는 다들 그러니까 일을 열심히 하고 업적을 그러니까 뭐 성과를 올리면 다 우리에게 좋은 거 아니겠어? 라고 생각하고 전혀 정말 부정적인 생각하지 않고 열심히 일을 했는데 그것을 누가 못마땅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 그것을 알고 내가 상처를 받는 것은 있을 수 있다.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 밑에, 아니 옆에 볼게요. 대인관계운, 우선 이제 커플이신 분들 애정운으로 보면요. 애정운 뭐 좋다. 우리가 조금 사귀고 있는 커플인데 진도가 조금 느린 것 같아 라는 생각이 있다면 막 이번 열흘은 눈에서 막 불꽃이 팡팡 튀는 그런 연애를 하실 것 같아요. 막 계속 붙어 있고 막 그러는, 여기 위에서도 연애에서도 지금 상당히 좋기 때문에요. 정말 러브러브한, 그리고 행동으로 옮기는 스킨십도 많이 다른 때보다 정열적으로 하고 그런 열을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런데 여기서 임신운이 조금 있기 때문에요. 그 점 근데 조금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솔로이신 분도요. 솔로 탈출은 가능하다. 그런데 뭐라 그럴까, 첫눈에 보고 뿅 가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냥 뭐 하루 스킨십 갖고 그냥 이렇게 빠이빠이 하는 그런 사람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요. 그 점은 조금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첫눈에 만나서 이렇게 바로 사귀는 사람이 될 수도 있어요. 어떠한 사람이 좋은 사람이고 좋지 않은 사람인지 좀 본인께서 조금 잘 현명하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일반적인 대인관계운, 역시 일반적인 대인관계운도 나쁘지 않습니다. 사람들을 사귀는 데 있어서 맺고 끊는 게 딱 똑 부러져요. 그리고 이렇게 막 사람하고 처음 만났다 그래서 서먹서먹하고 그렇지 않고요. 금세 쉽게 친해지는, 그러니까 막 사근사근하게 말도 조금 살갑게 잘 붙이고, 그런 식으로 내 쪽에서, 본인 쪽에서 여러 사람들에게 먼저 다가가는 그런 적극적인 것, 이렇게 막 행동하는 그런 게 조금 있는 열흘. 그래서 그냥 사람들이 보기엔 인상은 참 좋아요. 아, 저 친구 정말 성격이 시원시원하고 똑부러지고 막 행동도 빠르고 굼뜨는 거 없이 정말 괜찮은 것 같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 걸로 보여져요. 주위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여기서 좀 이런 게 나왔네요. 조금은 선을 지켜라 라고 지금 조금 알려주는 것 같아요. 저 친구가 나쁘진 않아. 그리고 지금 위에서도 제가 아까 맨 처음 말씀드린 게 대인관계에서 너무 인기가 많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이 인기가 많은 건 사실이에요. 좋아요. 아주 좋은데 너무 도가 지나치면 내가 이걸 너무 누리면서 이게 당연하다는 듯이 다른 사람들을 하대한다거나 내가 제일 잘났어. 그런 식으로 이렇게 조금 하다 보면은 약간 앞에서는 잘해주지만 뒤에 가서는 수근수근 될 수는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본인께서 조금 조절을 잘 해라. 그렇게 지금 카드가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주역 괘가 요거하고 좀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이게 지금 수화기제라고 하는 괘가 나왔는데요. 요 기제 요거는 이제 뭐 끝나다, 끝, 뭐 완성되다, 뭐 이미 갖추어져 있다, 뭐 이런 뜻입니다. 요거 이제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어요. 하나는 이제 완성되었기 때문에 지금이 정점이다. 지금이 제일 좋다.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이 정점이기 때문에 이제는 성장하기가 조금 더, 성장할 일은 조금 어렵다. 이제는 조금 내려갈 일만 남아있다. 그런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뭐라 그럴까? 그 내려가는 것을 막 이렇게 45도 경사처럼 이렇게 바로 쭉 내려가느냐, 밑으로 바로 꽂히느냐, 그것과 정말 천천히 느리게 평지 같은 내리막길로 천천히 내려가느냐, 그거는 이제 각자 상황에 따라 각자 하는 것에, 본인이 하시는 것에 따라서 다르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얼마나 착실하게 행동을 지금 하느냐에 있어서 이 좋은 운기, 지금 정점인 이 운기를 얼마나 쭉 오랫동안 가지고 갈 수 있느냐, 이거는 이제 각자 개개인의 역량에 따른 것이기 때문에요. 본인들께서 조금 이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건 지금 인기에 대해서, 만약에 인기에 대해서 내가 지금 정점이야, 사람들한테 인기도 많고 대인관계에 있어서 너무 좋은 사람들이 주위에 너무 많아, 나도 정말 좋은 사람, 내가 느끼기에도 좋고 그런 사람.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함부로 하다 보면 구설수가 생긴다. 그러면 내 이 좋은 인상, 좋은 인맥, 대인관계도 이렇게 막 45도 경사처럼 그냥 바로 수직으로 꽂힐 수도 있다. 그렇지 않기 위해서는, 아, 저 친구는 정말 정말 성격도 좋아. 저 친구가 성격도 좋아. 너무 괜찮아. 다른 사람들한테도 소개시켜주고 싶어. 이런 식으로 좋은 인상을 계속 심어주면 계속 계속 더 인맥도 넓어지고 다른 사람들하고도 더 좋은 인상으로 더 오래 갈 수 있는 거예요. 본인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렇기 때문에 이거 이제 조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이 내가 인기에 있어서는 절정이다. 대인관계에 있어서는 절정이다. 그러니까 함부로 하지 말아라. 그렇게 보셔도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 그 대인관계뿐이 아니라 다른 거에서 보시면요. 뭐랄까, 지금 현재 운기는 아주 좋다. 양호하다. 완성이기 때문에 아주 좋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사실 이제 내려갈 일밖에 없는데, 그때는 내가 뭐라 그럴까, 지금 내가 지금 조금 더 준비를, 그러니까 나는 지금 정점이야. 내가 산꼭대기에 와서 누가 나한테 뭐라고 해 함부로, 그렇게 생각하면서 거만하게 있지 말고 이렇게 내리막길로 이제 하산을 해야 되잖아요. 정점에 올랐으면 이제 내려가야 되니까. 그때는 다음에 또 산에 올라갈 것을 대비해서 내가 또 지금 이렇게 좋은 운기일 때 더 많이 준비를 해놓자. 그러면 보통 때 준비하는 것보다 훨씬 수월하게 준비를 하실 수 있어요. 지금 운때에서는. 무엇을 하든 계획을 세우거나 무언가 준비를 하거나 무언가 정보 수집을 한다거나 할 때 다른 때보다 훨씬 지금 수월하게 잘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 기회를 이용해라. 지금 내가 일을 잘하고 있는 것, 정점에 선 것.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 내가 일도 잘해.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 시기하는 사람들이 생긴 거야.
내가 일 잘하는 거 그래 이 사람들이 증명해 준 거야. 그렇게 그냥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요. 그리고 또 뭐 다른 일 또 뭐 어떤 일이 들어올지 모르니까 또 나는 이런 거 신경 쓰지 않고 이런 사람들 수군거림 신경 쓰지 않고 나는 또 이제 내 그 커리어를 높여가겠어. 이런 식으로 본인 공부를 한다든지 그런 시간을 가져라. 그렇게 하면 더 좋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는 5월 21일부터 5월 31일까지 운의 흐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